안녕하세요. 십오 년 동안 의류 도매와 자체 제작을 함께 해온 백스테이지입니다. 동대문 도매시장 처음이라 어렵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매 용어랑 꿀팁을 싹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동대문 완전 정복 가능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할게요. 예전에 비해서 이제 매장 언니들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지는 않아. 그렇게까지 무섭지는 않고 이제 세대 교체가 많이 돼서 많이 친절한 편인 것 같아. 내가 도매 사업하기 전에는 나도 도매 다니면서 쇼핑도 좀 하고 쇼핑몰 사입도 했었는데 그때 정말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언니들 엄청 많았거든. 어, 진짜 무서웠고 친절함이라고는 일도 기대하기가 어려운 곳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 지금은 어린 친구들도 많이 들어오고 이제 동, 동대문도 세대 교체되면서 많이 친절해졌지? 근데 솔직히 바쁠 때 특히 우리는 낮시장이다 보니까 오픈하자마자 밤 열두 시쯤에는 친절하게 사실 어려워. 왜냐면 거래처들이 다 주문 몰리고 삼촌들이 와서 픽업하기 전까지 물건 다 싸놔야 되거든? 근데 이거저거 물어보는 손님한테 사실 응대하기가 그닥 쉽지는 않지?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에 가기 전에 시장 용어 정도는 알고 가는 게 좋아. 하나도 모르고 시장에 오면 일단 자, 대화 자체가 좀 힘들잖아? 물어보면서 배우는 것도 가능한데 시장에서 바로 얘기하면 친절하게 대답해주기도 어렵기도 하고 기본적인 거는 알고 가서 모르는 것들 물어보면 아무래도 대부분 친절해, 친절하게 얘기해주지 않을까? 일단 용어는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눠볼까 하는데 어, 난 계속 쓰던 말이라 우리만 쓰나 뭐 그래서 그런가? 시장에 처음 오거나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쉽지가 않은가 보더라고. 일단 이거는 무조건 알고 가는 게 좋다 하는 초급 용어. 장기. 어, 영수증 같은 거지. 영수증인데 요즘에는 수기로 종이에다가 쓰는 게 아니라 이제 포스로 찍기 때문에 그냥 영수증 달라고 해도 뭐 다 알아듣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지. 보통 근데 우리는 장기라고 표현을 해. 그 안에 미송이든 뭐 온라인 결제인지 현금 결제인지에 대한 내용도 있고 상품 이름 당연히 있고 어, 집집마다 다른데 혼용률 적혀있는 집도 있어. 구매했는 해- 한 내용 여러 가지가 다 적혀있기 때문에 일단 장기를 받으면 보관을 잘하는 게 좋고 나중에 어, 월별로 계산서 신청도 해야 하니까 보관해두는 게 좋지. 두 번째, 삼촌. 어, 삼촌은 우리가 흔히 사입 삼촌을 삼촌이라고 부르는데 물건을 대신 주문도 해주고 픽업도 해주고 결제 운반까지 해주는 사람이야. 이거 건당으로 계약하는 경우도 있고 월 단위로 계약하는 사람도 있는데 반드시 삼촌을 꼭 써야 하는 거는 아니야. 초반에는 사실 삼촌 비용보다 직접 와서 픽업하는 손님들도 많으니까 그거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고, 인터넷 쇼핑몰 같은 경우에 지방이 요즘 많잖아. 대체로 지방에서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삼촌을 쓰기는 하지. 삼촌 잘 만나는 게 복이기는 해. 왜냐면 와서 우리한테 물건 가져갈 때도 디테일하게 다 챙겨주는 삼촌도 있고 대충 그냥 하고 가는 삼촌도 있어. 미송이나 이런 물건 나오는 거 꼼꼼히 체크해주는 삼촌 고르는 게 좋겠지. 삼촌 픽업이라는 용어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본인이 직접 가져가는 게 아니라 삼촌이 와서 대신 픽업해주는 거. 대납은 삼촌이 대신 와서 돈을 납부해주고 물건도 가져가는 거지. 삼촌 대납이세요? 라고 우리가 묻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 주문만 하고 가면 돈은 이제 삼촌이 와서 돈 내고 물건도 가져가는 것까지 다 해주는 거야. 보통 그 다음날이나 물건이 됐을 때 알려드리면 삼촌이 와서 돈도 내고 물건도 가져가는 거지. 이제 아주 중요한 미송. 미송은 말하자면 미리 돈을 내고 물건을 못 가져가는 거야. 주문이 많을 경우에 미리 우리한테 주문을 어, 주고 돈만 우리는 받는 거지. 아직 못 보냈다는 뜻이라서 미송이거든. 우리가 미송이 잡혀있다고 하면 미송 물건이 나왔을 때 미송을 먼저 챙겨. 어, 밀리는 경우에도 미송을 먼저 잡아서 물건 확보하는 게 중요하지. 미송 같은 경우 가끔 본인이 미송을 잡았는지를 모르고 또 주문을 하거나 수량을 잘못 체크해서 중복 주문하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영수증이나 이런 거 보관하고 체크를 잘해야 돼. 다음으로는 매입이나 매입 장기. 일단 매입은 돈을 냈는데 물건이 끝나거나 뭐 불량이 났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가져가지 못했을 때 남아있는 금액이야. 일종의 현금 비슷한 건데 그래서 그 돈으로 나중에 구매를 할 수 있어. 근데 예전에는 매입을 잡으면 어, 매입 금액의 일 점 오 배나 두 배 정도 구매를 해줘야 돼. 예를 들어서 만 원짜리 티셔츠를 샀는데 품절이 됐어. 그 제품을 매입으로 잡았다고 하면 만 원이 매입금으로 남아있는 거고 나중에 물건 살 때 이만 원이나 삼만 원 정도를 주문을 하면 그 만 원을 차감을 해주는 거지. 근데 이건 요즘에는 좀 유도리 있게 바뀐 것 같아. 어, 우리 도매가 잘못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매입금을 바로 차감을 해주고 어, 또 원래 도매에서는 교환 환불이 안 되잖아. 근데 내가 교환 환불 원한다고 사정사정 하면 다음 주문 때 빼주기도 하지. 대신에 두세 배 금액으로 물건을 뭐 하던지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으로 말할 거는 계산서. 사실 세금 계산서가 정식 명칭이겠지? 계산서 하세요? 라고 우리가 많이 묻지. 간이사업자는 계산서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아. 계산서 안 해요 라고 얘기하면 되고, 아니면 필요하면 매월 오 일 전까지 어, 신청해야 돼. 사업자 등록증 당연히 줘야 우리가 끊어줄 수 있고, 부가세도 입금하거나 아니면 선입금 됐을 경우에 그냥 끊어달라고 요청만 하면 돼. 요즘에 다 거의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다 보니까 십 일 이전에 입금이 완료되거나 신청이 돼야 되고, 십 일 당일날 해달라고 하는 경우는 사실 다음 달로 이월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깔. 깔은 그냥 컬러야. 그냥 색상이라고 보면 되고, 우리 어, 컬러 몇 장이에요? 하면서 컬러별로 주세요, 뭐 깔별로 주세요 라고 표현할 때 그냥 쓰는 용어라서 알기만 하면 돼. 단가. 단가는 뭐 동대문에서만 쓰는 거 아니고 보통 사업이나 뭐 다른 도매 같은 데서도 제품 얘기를, 제품 가격을 얘기할 때 단가라고 하지. 이 정도만 알아두면 도매 거래할 때 크게 문제는 없어. 다음으로 중고급으로 넘어가면 어, 시보리라는 말이 있는데, 티셔츠 같은데 골지 모양으로 요런 데나 뭐 네크나 여기 밑단 정도의 쫄쫄이 골지 원단 있잖아. 그게 이제 시보리라고 하지. 시보리는 원단이 따로 있는데 그냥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 봉투도 종류가 여러 개인데 좀 알면 좋아. 대봉, 중봉, 소봉. 그냥 그거는 큰 봉지, 중간 봉지, 작은 봉지라고 보면 되고, 어, 처음에 갔을 때 대봉 달라고 하는 건 물건이 이제 걷다 보면 너무 많잖아. 한 번에 다 담아가고 싶을 때 필요한데 대봉을 한 장을 팔진 않거든? 그래서 거래처한테 요청을 하는데, 이제 그럴 때는 여기 대봉이 사실 소봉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비싸다 보니까 주문량이 좀 많은 집에 가서 언니 미안한데 대봉 좀 얻을 수 있어요? 라고 하면 아마 줄 거야. 어, 우리 입장에서는 그것도 이제 비용이다 보니까 그냥 모르는 가게 가서 대봉 달라고 하면은 안 주겠지?
내수. 내수는 국내에서 만들어졌던 뜻이야. 보통 우리 내수 경기가 안 좋다라고 뉴스에 나오잖아. 그런 의미인데 이제 어, 우리나라 내에서 팔리는 또는 만들어지는 걸 내수라고 하는데 우리는 제작자 입장이니까 내수라고 하면 국내에서 만들었다, Made in Korea라고 생각하면 되지. 이제 이거는 시간 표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알아야 될 것 같아. 보통 하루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일요일, 토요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동대문 도매는 밤에 열기 때문에 어, 일밤, 월밤 이렇게 요일에다가 밤이라고 붙여. 밤에 열고 그 다음 날로 넘어가잖아, 우리는. 그래서 일밤이면 사실상 월요일을 말하면 돼. 새벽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 넘어가니까 헷갈리지 않으려고 이제 그렇게 부르는 거야. 일밤, 월밤, 뭐 무슨 무슨 밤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뭐 막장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는데 마지막 장이 열리는 날을 말을 해. 휴가 전날 같은 경우에 이제 막밤 또는 막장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거는 이제 어 괜히 쉬는 날 나가면 안 되니까 막밤이 언제냐, 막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을 하지. 그 다음에 시아게. 시아게 아직 안 끝났어요 라고 말할 때가 있는데 시아게는 이제 마무리라는 일본 말이야. 마무리를 해주는 공장이 따로 있어. 미싱이나 이런 건 그냥 이제 봉제 공장에서 해주는데 단추 달고 아이롱, 응, 다림질을 시아게 집에서 해줘. 시아게 마무리 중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새벽에 조금 늦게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탕. 탕은 원단 염색 농도 같은 거라고 보면 돼. 사실상 같은 컬러인데도 나올 때마다 색감이 약간씩 다른 경우가 있거든. 어, 이걸 우리는 탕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해. 그래서 컬러가 다른 건 아닌데 염색할 때 뭐 염색, 원단 염색할 때 페인트 칠할 때도 그렇지만 완전 똑같이 나오기는 힘들어. 우리나라 현실적인 원단 시장에서는 좀 그게 어려운 편이야. 물론 비싼 염색소에서 컴퓨터 조색 같은 걸로 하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어, 사실 나도 원단 만드는 사람은 아니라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 저렴한 원단을 쓰게 되면 탕이 좀 다 도는 경우가 많아. 특히 그게 색깔별로 그런데 베이지색이나 인디핑크 같은 경우는 탕이 조금씩 도는 경우가 정말 많고 검정도 열을 좀 많이 가하거나 가공을 조금만 다르게 하면 미세하게 다른 블랙이 나오기도 하지. 다이마루와 직기, 니트, 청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이 네 가지는 꼭 알아둬야 돼. 어, 다이마루, 직기, 니트, 데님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눈다고 보면 되고 한편 니트 조직처럼 짜진 신축성 있는 원단 뭐 이런 티셔츠들, 흔히 우리가 말하는 티셔츠 같은 원단은 다이마루라고 하고 이제 시실, 날실 같은 이렇게 직조 원단으로 만드는 거. 예를 들면 자켓이나 스커트, 슬랙스 이런 거는 직기라고 해서 각각 만드는 방식이랑 공장이 다 달라. 자, 이제 도매 기본 용어는 요 정도만 알면은 무시당하거나 못 알아들을 일은 없을 것 같고, 사실 모르면 물어봐도 되는데 너무 몰라서 바쁜데 일일이 물어보면 솔직히 친절하게 답변해주기가 쉽지 않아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게 좋지. 음, 내가 동대문에서 손님을 맞이하다 보면 가끔 이거 왜 모르지 하는 게 있어. 근데 우리 입장에선 당연한 건데 손님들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거나 아무래도 초보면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꼭 알고 오면 좋겠다는 꿀팁. 일 번. 현금만 돼요? 이거 물어보면 솔직히 엄청 어, 난감하지. 응, 현금만 돼. 여기 도매 시장이다 보니까 어, 도매라고 하면 보통 그 거래 계산서를 끊어야 되잖아. 세금 계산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카드 결제가 되지 않아. 뭐 코스트코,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도 세금 계산서 끊으려면 현금 내고 결제를 해야 되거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일종의 이제 룰인 거지. 이 번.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 구입을 못 하나요? 어, X. 요즘 그런 손님들이 많아. 왜냐면 신상마켓 어플 자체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 볼 수가 없잖아. 그래서 매장에 와서 그걸 물어보는 손님이 좀 많더라고. 근데 우리는 사업자 등록증 없어도 당연히 살 수는 있지. 대신에 당연히 도매 수량으로 사야 하고, 우리는 소매한테 이제 안 팔아야 되잖아. 어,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두 장 이상 사면 구매는 가능하다. 그리고 준비하는, 그러니까 쇼핑몰 창업을 준비하는 경우에 아직 사업자 등록증 없을 수 있잖아. 그럴 때 당연히 두 장 이상 산다고 하면 구매할 수 있어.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검사하거나 이러지 않아. 그다음에 삼 번, 한 장 못 사나요? 이거에 대한 대답은 세모. 사실 한 장씩 파는 집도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있기는 있대. 근데 대체로 정말 신상이거나 아니면 장사 엄청 안 되는 집이 아닌 이상은 한 장씩은 잘 안 줘. 그래도 거래를 계속했던 손님인데 뭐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되는데 언니 이거 한 장만 껴줄 수 있어요? 뭐 이러면 한 장만 줄 수는 있지. 근데 생판 모르는데 와서 이거 한 장 주세요, 저거 한 장 주세요 하면 그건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소매지 이제 도매 손님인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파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만 이제 뭐 상황에 따라 유두리 있게 세일 상품 이런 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세모. 사 번 무조건 얘기하면 샘플 받을 수 있어요? X. 어, 모르는 집인데 무조건 샘플 달라고 하면은 주진 않지. 우리 집 같은 경우는 한 달 이상 꾸준히 거래하면 자동으로 샘플이 나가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잘 모르는데 와서 그냥 샘플 달라고 하면 그 거래처가 엄청 큰 곳이거나 이제 내가 막 평소에 엄청 거래하고 싶었다 라는 곳이 아니면은 안 주지. 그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가끔 말을 진짜 잘하고 예쁘게 하는 언니들이 오면 어, 샘플을 줄 때도 있어. 대체로는 무조건 그냥 달라고 해서는 주진 않을 것 같아. 오 번. 진짜 많이 파는 거래처 먼저 챙겨주나요? 물건? 어, 이것도 세모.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 때문에 먼저 챙겨주는 거래처들이 있기는 있거든? 어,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많이 파는 거래처 위주로 먼저 밀어주긴 하지. 그리고 또 좀 밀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챙겨줄 수도 있고, 어, 너무 급해 언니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우리도 사람이니까 먼저 챙겨줄 때도 있고, 그리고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대체로는 주문 순서대로 챙겨줘. 카톡을 주문을 먼저 했다, 아니면 신상마켓에서 이제 주문 순서로 먼저 했다 그러면 어, 먼저 주문 들어온 순서대로 나가는 거지. 근데 미송을 미리 잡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기존 거래처들은 다 미송을 잡잖아. 그런 데를 먼저 챙겨줄 수밖에 없지, 미송이니까. 육 번. 사입삼촌 꼭 필요해? X. 아까 얘기했는데 어, 초반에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데 매일 도매, 그러니까 동대문 도매에 나올 수가 있으면은 사입삼촌 안 써도 되지만 음, 사실 초반에는 주문이 별로 없잖아. 그러면은 삼촌 쓰는 게 고정 비용으로 나가니까 굳이 안 써도 되긴 하지. 근데 건별로도 삼촌들도 가능하니까. 그리고 지방에 있으면 삼촌 쓰는 게 좋을 수가 있어. 그리고 요즘에는 택배도 잘 되어 있긴 해서 당일 새벽에 보내면 오후에 들어가거든. 진짜 빨라. 그래서 택배로 거래하는 것도 나쁘진 않고. 혹시 동영상 보고 삼촌 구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거나 어, 삼촌 연락처를 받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줘. 어, 그러면 우리 거래하는 삼촌들을 소개해줄 수는 있어. 근데 그 삼촌들이 어떤 분인지는 직접 비교를 해보고 문의를 해보고 가격 같은 것도 알아봐야 하니까 한번 비교해보고 어, 거래를 하면 되고, 우리는 사실 삼촌들이 얼마 받나 이런 얘기는 모르기 때문에 연락처만 줄 수 있지. 대략적인 내용만 알고 있으니까 한번 비교해보고 거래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알려드린 용어와 꿀팁 잘 기억하셨죠? 이걸 바탕으로 동대문 도매시장을 자신있게 이용해보세요.
의류 제작과 도매에 관심 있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 놓치지 마세요. 저랑 이야기 나누고 싶거나 제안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안녕!